하나, 둘, 셋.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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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우리
아, 잠시만요.
서진이네.
서진이.
서진이네.
아니 저희 요거 끝나자마자 저희 시작인데.
어떡해.
분명히 유미가 이거 첫 방 볼 것 같은데.
어떡해, 첫방 보실 텐데.
진짜 보신다. 되게 팬이시잖아요.
왜냐면 아시다시피 저희 자매 프로잖아요.
미미 언니를 제일 좋아하신대.
지금 이제
언니 또 그 얘기 하려고 그랬지. 지락실 좋아해도 나는 안 좋아할 거잖아. 그 얘기 하려고 그랬지 또. 언니 최애라네.
사랑해요. 사랑해요. 말 다 지우니 이 말 하나 남네요.
<laughs>
사랑해요.
아, 너무 먹고 싶었어요.
노래 잘 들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왜 갑자기 기억을 못 하신 거예요?
진짜 맛있어.
아니, 서진이네에서 김밥 만드시던 것밖에 생각이 안 나가지고요.
그건 맞아요. <laughs> 네.
오늘부터 저를 안 좋아하셔도 제가 그냥 인정하겠습니다. 그냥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죄인인 것 같아요.
받아들여.
지금 내가 볼 때는 기고만장했어.
뭐야?
하나, 둘, 셋.
와, 야 유진아. 와, 야 유진아.
아니, 이거 이거는
아, 지금 알아? 알고 있어?
아니
이거 유진이의 이미지를 위해서라도 이거.
아, 이거 연령대가. 야, 이거 연령대가 어떡하냐, 유진아?
이거가 아니 이게 사진이 이게 사진이 아 최근에 염색하셨어.
아니 근데 채광이 너무.
저 머리 색깔이 아니야.
그래? 아, 그래?
옛날 사진.
저거 너무 옛날 저거 사진이야.
전국의 어머니 아버님을 적으로 돌리셨어요.
아니 근데 어머니 아버님이 좋아하는 상이에요. 좋아하는 상이에요.
손.
가.
오.
연?
아니 근데 유진이가.
죄송해요. 살려주세요.
<laughs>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니 자기 무덤을 자기가 파고 있어.
가인 선배님.
송가인 선배님.
송가인.
근데 머리 색깔이 너무 염색 색깔이야.
언니 솔직해지자. 너무 송가인 씨 같이 생겼어.
근데 이거 이민팩인데 한 번만 더 해요.
그래 진짜
너무 아쉽잖아.
네.
왜냐면 베스트 메뉴잖아요.
아니 생긴 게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
그리고 어차피 유진이는 이민을 곧 가야 될 것 같아요.
유진아 괜찮아.
아니.
요거는 그러면 아쉬우니까
살려주세요.
고맙습니다.
맛있는 거라도 먹고 가야지, 이민을.
진짜.
그러니까 이민을 갈 때 가더라도 맛있는 거만 먹이고.
그래, 가긴 가야 돼.
그래 먹고 죽은 귀신 때깔도 좋다는데.
밥은 먹고
그래, 발리로 갈지 미국으로 갈지 정해야 돼.
하나, 둘, 셋.
미니언.
정답이고요.
야, 잘했다.
하나, 둘, 셋.
뉴진스 민지.
정답이고요.
오, 좋았어.
오. 하나, 둘, 셋.
나훈아가 아니야.
이 사진 아니, 이 사진 좀 오반데?
저 죄송한데 유진 씨 짐 쌀 때
아니.
아니
같이 싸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유진이 있어도 돼.
아니, 그 다음에 바로 외쳤어요. 조용필 선배님이라고.
예, 외치긴 외쳤죠.
아니 사진.
바운스.
너무 아래에서 찍어서
사진 은지 씨 사진이 누가 봐도
조용필 선배님이세요. 뒤집어봐요. 거꾸로. 아, 조용필 선배님이셔.
거꾸로 보는 게 오히려 조용필 선배님 같아요.
아 얘는 진짜 언니 돈 가져왔어?
돈이 있어요.
돈 내고 먹으면 안
돈 있어? 돈 내고
돈 내고
돼요?
먹으면 안 돼요?
어?
돈 있어요.
그 생각은 <laughs> 미처 못했는데.
그래 돈 내, 돈 내.
아니, 그러면 우리 그때처럼
아니 돈 내자.
알겠.
내고 한 번 더 기회를 얻자.
아니 언니 지금 내지 마봐. 내지 마봐.
어, 내지 마봐.
저 아까 방송 만들고 20만 루피 받았죠?
네.
돈 좀 쓸게요. 돈 좀.
그러면 그거 걸고 한
그거 걸고.
오케이.
번 더 가는 거야.
제가 방송 만든 거.
오케이.
너무 많이 거는 거 아니에요?
순서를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
또 이제 바뀌고.
언니가 일단 3번으로 와봐요. 지금 순서가 언니가
알았어.
내가 1번 할게, 유진.
3번이야.
나 이거 진짜 먹고 싶어.
나도 이거 진짜 먹고 싶어.
조용필 두 분을 드렸어요.
야, 송가인 조용필은 예, 이민각이죠.
편집하세요 그냥. <laughs> 좋지 않아요. 서로에게 좋지 않아요.
다 죽는 거예요, 다 죽는 거.
다 죽어요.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방소윤.
정답이고요.
본명 얘기하기였어.
하나, 둘, 셋.
수지 선배님.
정답이고요.
아우, 유진이가 좋아하는.
하나, 둘, 셋.
니니.
정답이고요.
와, 이거 진짜 빡셌다. 이거 진짜 빡셌다, 언니.
하나, 둘, 셋.
원빈!
정답이고요.
아!
얘들아, 얘들아.
원빈 선배님!
아, 침착해, 침착해.
언니 여기 있다, 얘들아.
원빈 선배님!
아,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언니 여기 있다, 얘들아.
하나, 둘, 셋.
그루트.
정답이고요.
이게 뭐야?
그래.
I'm Groot.
하나, 둘, 셋.
비오!
저스티스, 저스티스!
비오!
저스티스, 저스티스!
유진아, 얼른 가방 싸. 얼른 싸야 될 것 같아. 너 얼른 싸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머리 스타일이
아, 비슷하긴 해. 코에 피어싱도 하셨고.
비오? 비오! 아니, 근데 머리 스타일이 너무 비슷하다.
아.
아, 근데 BOC가 모르겠다, 나는.
아니.
아니, 영지야, 네가 좀 얘기 좀 해줘봐. 이 저스티스랑 비오를 헷갈리면 어떤?
그 뭐지? KTX 부산행 열차에다 태워놓고 진해보내도 저스티스.
네.
진짜, 진짜 죄송합니다.
근데 이거
아, 뭐 이거 모를 수도 있지.
근데
얘기해 보세요.
제가 이제 뭐 힙합, 트로트,
네네. 네네.
어머.
다 접고 가나요? <laughs> 어떻게 되나요?
힙합, 트로트에
배척하고 있다 지금.
네네.
큰 실수를 했잖아요.
네.
네네.
그냥 케이팝까지 틀려버리고
<laughs>
그냥 이 온 세상의 미움을 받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유진아, 안 돼, 유진아. 그 정도까지는 안 해도 돼.
아니요? 케이팝 주시죠. 아니, 기왕이면 아이브 멤버로 주세요.
제대로 가려고 이민.
가게요. 힙합이다 힙합.
아, 이거 뭐 그 정도는 아니고.
다 이해하실 거예요.
왜냐면 실수할 수 있어요.
아니, 뭐 사람이 좀 헷갈릴 수도 있지.
그럼요.
<laughs> 뭐 나는
그래, 모든 장르를 우리가 어떻게 다 합니까?
영석이 형 우리 이름 헷갈리기만 해봐라.
이건 단순히 게임일 뿐이기 때문에.
나빴네.
맞아요.
사람 죄인 만들어놓고.
<laughs> 다만 뭐 저스티스 씨가 이걸 안 봤으면 좋겠는데.
아, 안 봤으면 좋겠네 나도. 디스곡 안 나왔으면 좋겠네요.
저스티스 씨 이거 보면 바로 디스곡 나오나요?
디스곡 안 나왔으면 좋겠네.
아이브 안유진한테 디스를 해.
너무 판이 커지는 거 아니야?
저스티스가 21살짜리.
우와.
영광이에요.
받아들입니까?
받아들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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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힙합계의 또 다른 별.
오케이.
한번 성공했으니까.
괜찮아, 미미자리?
가보겠습니다.
완전 좋아요.
하나, 둘, 셋.
봉준호 선생님.
정답이고요. 하나, 둘, 셋.
임영웅 선생님! 아니, 이거를 저를 그냥 보내려고.
야! 아니. 나랑 동갑인데 왜 임영웅 선생님이고 나는 왜 언니고?
동갑이셔? 동갑이에요?
어허.
완전 보내려고.
아니, 이거는.
관리를 완전 보내려고.
아니죠. 트로트계에 보내는 사과 편지였어요.
이민을 안 보내게 하려고. 아, 맞네, 맞네. 그래, 그래.
아버님!
사랑아 왜 도망가.
아버님! 아이브 유진입니다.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아, 여기 양쪽 옆은 뭐예요?
자,
자, 이어서 갑니다.
몰라요.
텐션 이어서.
좋아요 지금.
하나, 둘, 셋.
전도연 선배님.
와, 이거 사진 잘 들어주세요.
정답이고요.
쌩이!
하나, 둘, 셋.
펭수!
정답이고요.
아, 왔다 왔다.
팽아!
하나, 둘, 셋.
이소정 씨 아니에요? 이소정 씨 아니에요?
아이고, 이민 한 명 또 간다.
김유정. 심지어 메이크업 선생님이 같으신데
아이고, 학연 지연 또 메이크업연 매연.
제가 또 미안합니다. 네. 셰익스피어 연극하시잖아요, 이번에.
어머, 그런 정보는 또 알아?
지금 곧 끝났죠, 그죠? 김성철 배우님이랑. 김성철 배우님이랑 그렇게 정보 위키트리아를 하려 했는데 미안합니다.
이게 언니의 사죄 방법이에요. 정보 읽기.
근데 이거 한 판만 더.
아, 틀릴 수 있는 거니까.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한 입.
이거는 진짜
왜냐면 한식을 사랑해 주신다 하셨잖아요.
아, 진짜 맛있는데.
유정 씨 미안해요.
자, 재밌게 틀렸으니까 빼자고 이유정 작가님이 말씀하실게요.
아.
하나, 둘, 셋. 정답이고요. 하나, 둘, 셋.
오, 왜 이렇게 easy
아이유 선배님.
정답이고요.
peasy? Easy peasy?
언니들아, 친구들아.
하나, 둘, 셋.
도르.
다행이다.
정답이고요.
저거 안 들고 있었어. 다행이다.
정답이고요.
저거 안 들고 있었으면 큰일이었다.
아, 요거 모르겠다.
아, 잠시만요. 아, 바꿀래요?
아니요. <laughs>
누구한테 바꿀래요를 누가 뭘 바꿔? 자리를 바꿔 둘이?
기회를 드릴게요.
뭘 아니 뭘 바꿔?
아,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해봐!
기다려!
혹시 몰라.
기다려봐요.
호흡 천천히, 호흡 천천히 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괜찮아, 틀려도.
그러면 돈 주고 사 먹으면 돼.
어.
가볼게요. 하나, 둘, 셋!
가재사장.
땡! 맞잖아, 맞잖아.
아니, 진짜로? 아니, 진심으로?
가재사장 아니야?
뭐 집게사장.
아, 이거 알긴 알았는데.
알긴 알았네요.
아, 이건 나여도 틀렸겠다.
진짜로?
가재사장인데,
가제.
얘 이대로 멈췄어. 이대로.
아,
아니, 근데 얘가 가재죠?
그쵸? 뭐 랍스타
그래, 원래는
그러면 가재 사장이
같은 애죠.
가재지. 가재사장이
맞는 거예요.
맞네. 옷도 비슷하게 입었잖아, 둘이.
맞지. 스펀지밥 성우님한테 전화해서 물어봐.
색깔도 똑같아요.
그래, 비슷하게 입었잖아.
계열이 똑같아요.
근데 진짜 비슷해.
그래,
들어봐.
벨트도 맸어요.
똑같아.
아, 이거 진짜 먹고 싶은데.
똑같아. 얘 완전 똑같이. 이거는 웃겼잖아. 웃기면 기회 한 번 더 주기로 했잖아, 우리.
아, 맞아. 아, 한 번 더.
우리 룰이잖아.
바꾸시지 그러셨어요.
아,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근데. 참가비 내가 한 판만 더 할까?
좋아.
한 판만 더 하자.
진짜 맛있긴 해.
좋아.
왜냐면 이거 하면 메인이 하나밖에 안 남았어, 이제.
좋아. 참가비라는 말이 좋다.
어.
그 참가비다, 참가비.
가자.
참가비 갈게요, 저희.
갑시다, 갑시다.
예. 이거 데자뷰.
언니 완전 카지노 사장님 같은데.
야, 내 느낌이 데자뷰인가? 발리에서 하루 종일 이럴 것 같지 않냐?
잘해봅시다. 지락실 구호 한번 외칠게요.
예.
하나, 둘, 셋.
감사해요.
지락실, 지락실, 지락실.
지라시, 지라시, 지라시.
가봅시다. 무섭네요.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제시.
정답이고요. 하나, 둘, 셋.
비비 선배님 안녕하세요.
와, 진짜 잘했다.
정답이고요.
진짜 잘했어, 너.
자, 힙합계에 보내는 사과 편지였고요.
안녕하세요. 비누 비누.
하나, 둘, 셋.
강백호.
정답이고요.
진짜 잘했다, 언니. 진짜 잘했어. 진짜 잘했다, 언니.
정답이고요.
진짜 잘했어.
우와, 어렵다.
아, 이거 진짜
아, 또,
아니, 아니, 겁주지 마세요. 겁주지 마세요. 괜찮아.
또 나왔네. 화이팅! 미미할 수 있다. 극복. 하나, 둘, 셋.
호날두, 아니. 호날두, 아니.
빼! 빼! 이거 빼! 이거 재밌었어! 빼! 맛있었어! 즐거웠고! 빼!
호날두.
재밌었어. 재밌었고 즐거웠고 먹은 걸로 할게요. 왜?
호날두.
너는 얘는 백상에 가야 해요.
아니 3D가 아닌데 어떻게 호날두야?
마이콜. 마이콜.
아니 근데 이게 괜찮나? 이게 괜찮나 마이콜이 호날두가 된 게?
아니 너무 너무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호날두랑 마이콜은.
너무 말도 안 돼서, 너무 말도 안 돼.
아니 초성이 맞는 게 1도 없잖아. <laughs> 호날두랑 마이콜이랑.
아니 근데 어떻게 2D를 보고 3D를 생각할 수 있는 나 이해가 잘 안 가.
우와.
갈게요. 하나, 둘, 셋.
황정민 선배님.
정답이고요.
진짜 어렸어 방금.
하나, 둘, 셋.
윤아 선배님.
정답이고요.
너 최고야.
편안하게 편안하게.
하나, 둘, 셋.
CL.
정답이고요.
계속 찾았죠.
아, 잠시만요. 왜 그러세요?
오, 너무 떨려.
아 이게 왜 자꾸 왜 그래?
아, 안 뺐어요.
미미만 공격해.
왜 저한테 그러세요?
아니, 아무것도 안 했어요.
왜 자꾸 한 템포?
아니, 우리 미미 마음에 준비할 시간
괜찮아, 침착해.
오케이 오케이.
주려고 그랬어요. 하나, 둘, 셋.
저.
잠깐, 잠깐 기다려줘, 기다려줘.
누군지 알면 누군지 알면.
알아요.
누군지 알면, 누군지
누구예요?
정확히 성까지 똑같이 얘기할 수 있어요.
어.
예. 그러면 넘어가 주실래요?
<laughs> 안 돼.
아, 한 번만.
성이 누군데요?
박세리 선배님.
맞아 맞아 알았네.
알아요. 아는데.
아니 원래 필드에 계신 옷을 안 입고 있으면 원래 잘 또.
네. 그러니까 아니면 한 번 더 맞춰볼게요. 그러면 기회 주세요.
아, 한 번만 더 기회 주세요.
네?
정답을 들으셨잖아요.
네?
정답을 아는지 모르는지 확인하셨잖아요.
더해, 더해. 유지야, 더해, 더해, 더해.
땡 하실 거면 확인하지 마셨어야죠.
더해, 더해.
들었잖아요.
왜 희망 고문하세요?
왜 희망 고문하세요? 우리 언니
우리 언니 마이콜이에요. 우리 언니 마이콜이라고요.
마음고생하면서, 우리 언니 마음고생하면서
<laughs> 아니, 왜냐면 저는 미미 씨가 어쨌든 극복하길 바랬기 때문에 기다려준 거지.
극복했잖아요.
극복했나 했네.
했잖아요.
했잖아요.
아 근데 내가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건 영석 PD님 탓이 있다고.
응원해줘야죠.
왜냐면 우리는 스피디하게 가다가 미미 언니 나오면
어?
그래서 그게
안 바꿀게요. 안 바꿀게요.
맞아.
우리 미미 힘내.
그래.
어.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하면 당연히 틀리지.
맞아, 맞아, 맞아.
나는 이거 영석이 형이 하차해야 된다고 봐.
하차하실래요? 넘어가실래요? 빨리요.
마지막 메인이니까 마지막 한 번, 마지막 한 번
네, 마지막 메인. 마지막 오케이.
진짜, 진짜 끝!
갑니다. 마지막 한 번.
진짜 끝, 우리도.
하나, 둘, 셋. 정실, 정실, 정실.
지락실, 지락실, 지락실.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스피디하게.
대신에 영석 PD님 약속하세요. 미미 언니 앞에서 이거 하지 마세요. 슬로우 걸지 마세요.
맞아.
없어요.
턱 내밀지 않기.
진짜.
진짜 안 돼요.
미미 앞에서 턱 내밀지 않기.
아, 정속도로
진짜 안 돼.
안 돼요.
가주세요. 똑같이.
아니 나는 미미한테 맞추라고 마음의 준비를.
아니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강하게 클 거예요. 어차피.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강하게 긁어. <laughs> 28인데.
미미 28이에요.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죄송합니다.
땡!
죄송합니다.
땡!
제가 진짜 취약한 분야예요. 남자 배우. 잠시만요. 한번 다시 생각해볼게요. 아, 지금 진짜 생각해볼게요.
생각을 해봐, 할 수 있어.
진짜 생각해볼게요. 일단 되게 잘생기셨어. 와, 진짜 생각이 안 나. 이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영지야, 이거 마시면 나랑 그거.
사귀는 거야? 그래서?
그 남자 주인공.
그 영화 무슨 영화인데? 이씨 아니에요? 조씨.
아니야, 아니야.
다들 축하해. 얘가 다 쓸어간다.
박씨?
분량 쓸어간다, 분량 쓸어간다.
김씨?
분량 쓸어간다.
김씨. 김. 정.
오!
우성.
오!
우성.
오!
공개적으로 정말 죄송합니다. 저의 이력으로는 슬기로운 의사생활 보지 않았고요. 모든 작품을 안 보고 건너뛰기로 유명한, 한 시간 몰아보기로 유명한 저의 멍청함을.
맞습니다. 우리 제가 동료로서 한마디 하자면요. 모든 장면을 짤로 봐요.
네. 그리고 10초를 못 견딥니다.
예, 10초를 견딜 수가 없어요.
무조건 재생 속도도 1.5배속으로 해서 보는 스타일.
예. 정말, 예.
어떡해.
근데 한 번도 안, 저 오늘 정말 성적 좋았잖아요. 실적이 정말 좋았잖아요.
근데 사실 너무 재밌게 떨어져가지고.
뭐 좋아해야 되는 건가요? <laughs> 슬퍼해야 되는 건가요? 어떻게 해야 되는? 아니 전 이렇게 앉으면 유진이한테 혼나요. <laughs> 제발 한 번만. 저는 분량보다 무서운 게 유진이어서 한 번만 제발. 어떻게 선처를
누구보다 더 무섭다고? 누구보다 더 무섭다고?
아니 혹시 참가비 남은 게 있어요?
참가비.
기다려봐요.
이러다가 우리 거덜나겠다, 야. 이거 어떡하냐?
어떻게 몇 장 드려요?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
사장님, 아니, 한 장만.
아낄 수 있는 데까지 아껴봐요.
아사이볼도 이따 주세요. 아사이볼. 아 근데 진짜 너무 약하다 남자 배우.
오락실이니까.
정우성, 조인성, 원빈, 현빈님, 아 네 분이 너무 헷갈려요.
아니 언니 핀란드에서도 그러지 않았어?
와.
그러니까 똑같이 그랬어.
아, 맞아, 맞아.
<laughs>
언니 공부를 해.
공부.
알았어, 언니.
자, 진짜 막판입니다.
네?
깔끔하게 가자.
하나, 둘, 셋.
가드하치.
땡!
야, 아, 이것도 가드하치.
하나, 둘, 셋. 땡! 땡!
야, 아, 이것도.
자, 가져갈게요.
이것도.
자, 가져갈게요. 가져갈게요.
아니야, 이거는 진짜.
뒤돌아.
이거는
아니 근데 이건 진짜 우리가 커버를 못 해줘.
뒤돌아, 뒤돌아, 뒤돌아.
이거는.
정말 심지어 K 문화 대통령이었잖아요.
K컬처의 중심.
네. 그걸로 유명하니까 또, 예.
누구, 그래서 누구
아,
아직도 기억이 안 났어요, 혹시?
어?
사쿠라.
맞아, 맞아.
사쿠라 씨 맞죠?
근데 너무 늦었다.
맞아요.
근데 지금 먹은 게 없어가지고 디저트는
사쿠라.
어떡하냐, 이거 지금.
이게 웃기게 여기서 끝나는 게 맞긴 맞는 거야.
웅성웅성.
케이팝은 지켜야 돼가지고.
아, K-팝 지키고.
K-팝은 저희가 네.
공식적으로 제가 MZ 대통령 K culture president로서 물러나겠습니다.
아니,
사임을
와, 대통령에서
사임한다. 사임을 발표한다. 앉으세요, 기자회견.
자, 어떤
일단 굉장히 참담한 심정이고요.
네. 혹시 설마 르세라핌 멤버 이름을 헷갈렸다는 게 사실입니까?
르세라핌 정말 좋아하고요. 안티티티 프라잘. 안티티티 프라잘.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미야와키 사쿠라 상. ごめんなさい.
고메나사이.
ごめんなさい.本当にごめんなさい.すげえ.
고메나사이.
I can't believe this. Sorry, sorry. ごめんね.
本当にごめんな
I'm go out.
사쿠라
I'm 사임 사임.
사임 사임.
사임 and 선처 お願いします.
선처 お願いします.